오늘도 해돋이는 국사광복을 위하여 국보삼국사기를 공부합니다. 신라 28대 진덕왕 2년 서기 648년 기사입니다. 약 대조 유명이면 소국 우하감언 일이요 태종연지하니라. 견 이찬 김춘추 겁 같을 약, 여기서는 만약 약, 컨대 아침조, 여기서는 조정조, 이설유, 목숨명, 여기서는 명령할 명. 만약 대국의 조정에서 명이 있었다면 자글소 나라국 또우 어찌하 감이감 어조사언 소국이 또 어찌 감히 그러하겠는가. 클태 마루종 그럴련 갈지 태종이 그러하다고 여겼다. 보낼견 나중에 해석합니다. 저희 먹을 찬, 이 찬은 신라 두 번째 관등입니다. 성김, 봄춘, 가을추, 미칠급. 이찬 김춘추와 성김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1번 세금, 2번 성김. 여기서는 2번 성김입니다. 약 대조 유명이면 만약 대국의 조정에서 명이 있었다면 소국 우하 감언일이요 소국이 또 어찌 감히 그러하겠는가. 태종 연지하니라. 태종이 그러하다고 여겼다. 견 이찬 김춘추 겁, 이찬 김춘추와 뭐뭇을 보내 기자문항조당하니 태종견 강록경 유형 교로지하니라. 기지에 견춘추 의표 영위하여 후대지하니라. 거기 아들자 그럴문 임금왕, 그 아들 문왕을 보내 아침조, 여기서는 조정조, 당나라당, 당나라에 조공하였다. 클태, 마루종, 태종이, 보낼견, 빛강, 녹록, 벼슬경, 버들유, 형통할 형, 덜교, 강록경 유형을 교회까지 보내 일할로, 여기서는 위로할로, 갈지, 그들을 위로하였다. 이미기, 이를지, 이었고 다다르자, 보낼견, 봄춘, 가을추, 거동의, 겉표, 꽃뿌리영, 컬위. 영위는 영특하고 위대하다는 뜻입니다. 용모가 영특하고 위대함을 보고, 춘추의 용모가 영특하고 위대함을 보고 두털 후 기다릴 때, 여기서는 대접할 때, 갈지, 후하게 대접하였다. 기자 문왕 조당하니 그 아들 문왕을 보내 당나라에 조공하였다. 태종견 강록경 유형교 로지하니라. 태종이 강록경 유형을 교회까지 보내 위로하였다. 그들을 위로하였다. 기지에 이었고 다다르자 견춘추의 표 영위하여 춘추의 용모가 영특하고 위대함을 보고 후대지하니라. 후하게 대접하였다.